전손 이력이나 침수 이력, 주행거리 교체 같은 거 있으면은 소비자가 고지를 해주셔야 되는데 그런 거 없으시고, 압류 저당 같은 거, 과태료 같은 거 있으시면 양도인 내셔야 되는데 없고요.
예, 예, 네, 예, 예,
지금 사업등록증 안 계시죠?
네,
사업증 있으면은 계산서 발행하셔야 되고, 그 다음에 다른 건 다 되는데요.
네, 네,
탁송, 일요일에 탁송물로 가다가 차가 그냥 퍼지면 못 써요. 근데 도착만 하면 돼요.
음,
도착만 하면 제가 알아서 합니다.
네.
그 다음에 성능은 제가 받고 위탁 아니니까 빼드릴게요. 그러니까 이것도 여기 쓰시면, 여기, 여기, 여기 세 군데 쓰시면 되고. 또 삼성 서비스센터에서 원래 삼성차는 미션이 튑니다 이렇게 얘기해버리면 그 원래 차가 이상합니다 이, 이 얘기하는 거 똑같은 건데요. 네, sm3 뉴 제네레이션이고 십일, 십육만 킬로라고 하셨는데 와봐서 보니까 십일만 팔천 킬로고요. 네, 엔진 소리 괜찮고요. 한번 제가 시운전 한번 해볼게요. 네, 어우, 차 상태는 뭐 약간의 충격이 있다고 하시는데 제가 볼 때는 뭐 크게 뭐 수리할 정도는 아닌 것 같고요. 차 상태 괜찮습니다.